일단 저는 시청자 입장으로서 얘기를 한다면 음, 정보라는 것에 큰 흐름이 있는데 그게 어느 한쪽의 맥락이나 한쪽의 흐름으로 가기보단 양쪽 또는 세 방향 또는 네 방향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각적인 시각으로 시청자들에게 정보에 대한 취사 선택과 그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, 어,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<laughs> 빅브라더가 보는 것도 아니고 일방적인 한 흐름으로 컨트롤한다는 것 자체는 정상이 아닌 거죠. 정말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이 한 소리를 내고 엄청난 에너지가 있는 아우성을 지금 발하고 있을 때 어느 쪽이 좀 더 보편 타당한 이유를 갖고 있냐는 명확해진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현재 공영방송들이 하고 있는 파업 대단히 중요하다. 공중파의 대상이 누굽니까? 국민입니다. 자기가 속해 있는 소조직이 아니라 국민이라고요. 그런 큰 뜻에서만 놓고 봐도 그는 과연 가슴속에 양심의 저울이 있는지 대단히 궁금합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 행동이 양심에 부합한 그리고 보편 타당한 사고에 걸맞는 행동이라고 아, 저 일개 개인이자 국민인 정찬은 생각합니다. 끝까지 힘을 내시고 제 마음속으로는 좋은 결과를 꼭 찾으리라 믿고 기원을 합니다. 파이팅!